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휴앤봇 전기난로 써큘레이터 제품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5만원대 전기난로가 난방에 도움이 될까요? 그럼 뭐죠? 바로 만나보시죠. 우선 왜 이 제품을 선정하게 되는지 이야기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은 2층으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보일러 컨트롤러가 1층에만 위치하다 보니 1층 온도가 설정한 온도로 유지될 경우 2층 온도와 무관하게 보일러 가동이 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물론 온수 분배기의 세기를 조절하면 개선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개선이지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니었기에 온풍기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2층에 아이방으로 사용하다 보니 아이방에 사용할 제품을 찾아야 했습니다. 제가 온풍기를 찾을 때 고려했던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리모컨이 있는 제품, 두 번째, 회전이 되는 제품, 세 번째, 온도 조절이 되는 제품, 네 번째, 안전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 다섯 번째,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리모컨이 있는 제품을 고려했던 이유는 아이방의 헤이홈 제품들로 나름의 IoT 시스템을 구성해 놓았기 때문에 사용 중에 있는 헤이홈 리모컨 허브를 통해서 리모컨으로 동작되는 제품의 동작을 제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어를 구성해 놓으면 헤이홈 온습도계 상태값에 따라 자동으로 온풍기 on off 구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가 고려했던 기준치에 부합되는 제품이 바로 휴앤봇 전기난로 써큘레이터란 제품이었습니다. 구성품으로 본체와 설명서, 그리고 하단 스탠드 및 키높이 조절 키트 두 쌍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배송 포장이 파손 위험이 적도록 튼튼한 완충제를 넣어서 보내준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럼 제품의 사용 후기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휴앤봇과 헤이홈 연동을 통해서 현재 저는 아이방 온습도계가 22도 미만으로 떨어질 경우 휴앤봇 온풍기를 가동시킵니다. 온풍기로 온도가 24도 초과될 경우 휴앤봇 온풍기를 끄도록 설정하여 아이방의 온도 유지 자동화를 구성하여 사용 중입니다. 22도 미만에서 24도 초과가 될 때까지 아이방 기준으로 25분 정도 걸리는 듯 합니다. 5만원대 가격이면서 리모컨도 제공하고 회전도 되고 높낮이 조절도 되고 온도 조절 및 찬바람 써큘레이터 기능까지 제공하면서 작은 방 기준 온풍 기준이 잘 동작하니 쓸만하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리고 소음도 이 정도면 생활환경 수준이라고 판단이 되며 아이들이 수면 중에 들어도 깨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휴앤봇에도 단점들이 존재합니다. 단점들을 모두 들어보시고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첫 번째로 높낮이 조절 기능의 경우 일반 선풍기처럼 높낮이 조절되는 방식이 아니라 높낮이 조절 키트를 통해 연결 및 연결 해제를 해주어야 하며 연결 시 돌려서 해주어야 하기 때문에 초기 사용 시 높낮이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리모컨 걸이가 높낮이 조절 키트에 장착이 되기 때문에 리모컨 걸이를 사용하려면 조절 키트 하나 이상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온풍 관련 세팅값이 전원이 종료되면 초기화가 되는 부분입니다. 5만원대 가격이라 이해는 가지만 해당 부분에서 가장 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휴앤봇 전원을 킬 경우 온풍 조절값이 FR이 기본이며 FR은 찬바람이 나오게 합니다. 이후 온풍 조절 버튼을 통해 FR, LL, HH로 LL부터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하여 매번 전원 ON 시 온풍 조절 버튼을 추가로 눌러줘야 하며 회전 또한 마찬가지로 매번 눌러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동작 중 일정 시간이 지나면 리모컨 수신 대기 상태로 들어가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눌러야지 종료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즉 전원 버튼 한 번으로 수신 대기 상태를 깨우고 다시 전원 버튼으로 제품을 종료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제 기준에서는 쓸모가 없는 온도 조절 기능입니다. 온도 조절을 24도로 설정하면 휴앤봇 제품의 자체 온도가 24도가 되면 찬바람이 나오도록 되어 있으며 이럴 경우 주변 온도계와 온도가 달라 온도가 올라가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또한 휴앤봇 제품의 온도가 설정한 온도가 되면 찬바람이 나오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도 해당 온도가 떨어지지 못하여 계속 찬바람이 나왔습니다. 이런 단점들이 존재하지만 조금의 귀찮음을 감수한다면 또는 저처럼 자동화를 이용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성비 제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해당 영상이 온풍기를 알아보시는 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